반대편 맵입니다. 공격로가 교체되었습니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흥미가 동하는군요. 난 저들이 무엇에 자극을 받는지 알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완전히 진정시킬 수 있는지도 알죠. 부채가 안달합니다. 파괴하세요. 방출하세요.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파괴하세요. 흥미가 동하는군요. 방출하세요. 파괴하세요. 부채가 안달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방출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방출하세요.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상단 포탑이 가는 중입니다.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매우 흥분됩니다.
가는 중입니다.
보호하세요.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방출하세요. 보호하세요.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비명을 지르네요. 정말 이상하네요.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방출하세요. 파괴하세요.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아군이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하세요. 방출하세요. 부채가 안달합니다. 파괴하세요. 방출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호하세요. 저들은 너무 쉽게 부서지네요. 어떻게 다시 조립하죠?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나는 무기입니다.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전 날카로운 것들을 갖고 있어요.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가는 중입니다.
파괴하세요.
상단 포탑이
파괴하세요. 방출하세요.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파괴하세요. 부채가 안달합니다.
가는 중입니다.
비명을 지르네요. 정말 이상하네요. 보호하세요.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네, 나는 무기입니다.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흥미가 동하는군요. 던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하세요.
더블 킬. 공격하세요. 처치했습니다. 드래곤을 공격하세요.
부채가 화가 났네요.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호하세요. 방출하세요.
적이 사라졌습니다.
파괴하세요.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후퇴하세요.
파괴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태엽 걷는 중.
협곡의 전령이 생성되었습니다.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흥미가 동하는군요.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방출하세요.
위험합니다.
방출하세요. 파괴하세요.
후퇴하세요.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출하세요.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네, 나는 무기입니다.
공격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보호하세요. 방출하세요. 파괴하세요. 방출하세요. 매우 흥분됩니다. 방출하세요. 파괴하세요. 즐거운 게임이군요. 보호하세요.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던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태엽 걷는 중.
가는 중입니다. 가는 중입니다.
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
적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방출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더블 킬. 적을 가는 중입니다.
방출하세요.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보호하세요.
적 포탑이
방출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비명을 지르네요.
가는 중입니다.
정말 이상하네요.
챔피언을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매우 흥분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호하세요. 방출하세요.
위험합니다.
부채가 화가 났네요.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파괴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챔피언을 공격하세요. 후퇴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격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들은 왜 자꾸 죽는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나에게 진짜 무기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파괴하세요.
내셔 남작이 생성되었습니다. 더블 킬.
파괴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방출하세요. 전 날카로운 것들을 갖고 있어요. 방출하세요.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보호하세요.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하세요. 부채가 화가 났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출하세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던지세요. 파괴하세요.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파괴하세요. 저들은 왜 자꾸 죽는 거예요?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부채가 화가 났네요. 저들은 왜 도망치지요?
가는 중입니다.
파괴.
공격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즐거운 게임이군요. 네, 나는 무기입니다.
후퇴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보호하세요. 파괴하세요.
매우 흥분됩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공격하세요.
부채가 화가 났네요. 파괴하세요. 태엽 감는 중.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비명을 지르네요. 정말 이상하네요.
끝장냈지.
파괴하세요.
가는 중입니다.
던지세요.
Double kill, triple kill, double kill.
시간이 뚝딱 지나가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마무리. 공격하세요.
저들은 왜 자꾸 죽는 거예요?
내셔 남작을 공격하세요. 공격하세요.
즐거운 게임이군요.
적 포탑이 파괴되는 중입니다.
파괴하세요. 시간이 똑딱 지나가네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 날카로운 것들을 갖고 있어요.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세요. 승리!